자, 지금 시간이 2025년 6월 11일 수요일입니다. 오전 9시 7분. 자, 보겠습니다. 자, 전일 대비 0.51% 상승해서 386.45. 자, 이제 이슈는 만기일이 이틀 남았어요. 만기일이 이틀 남았고, 뭐 지금 봉은 다 바깥으로 나가 있기 때문에 할 얘기가 없어요. 예, 봉은 바깥으로 나가 있다고요, 지금. 예, 바깥으로 나가 있으니까 얘가 420을 가야 돼요. 420. 예? 그래서 420을 갈 거면 지금 상태에서 올라도 되고, 420을 못 갈 거면 윗꼬리 달아야 돼요. 자, 일봉은 이렇게 보시면 이격 볼벤이 있을 거예요. 오늘 아마 거기 찍었을 겁니다. 자, 여기가 저항이에요. 여기 387.68? 네, 여기가 저항입니다. 하단선은 이 정도에 있거든요. 종가 부근에 있어요. 만약에 매수를 하겠다 그러면 어제 종가에서 저가 사이 매수를 하실 거면. 자, 코스피 200 지수 뭐 분기봉은 6개째 들고 있고요. 월봉도 볼벤을 넘었고, 예, 주봉도 하늘에 떠 있어요. 코스피 200 지수, 예, 코스피 200 지수 기준으로, 예, 코스피 200 지수 기준으로 주봉이 이격 볼벤을 저가로 넘어요. 저가로 넘고, 그 다음에 볼벤 상단을 저가로 넘은 봉은 1500개 중에 하나도 없습니다. 아, 하나 있다, 하나. 아, 1500개 중에 한 개 있어요, 한 개. 그러니까 저가가 이격 볼벤보다 높고 저가가 볼벤 20 상단선보다 높은 봉, 그 주봉이 딱 하나 있습니다. 1500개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지금 확률이 1500분의 1이에요. 1500분의 1. 1500개 중에 하나 있어요. 근데 이만큼 떨어진 봉은 없어요. 예? 이만큼 떨어져 있는 봉은 없다고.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는 420으로 가든가, 예? 이 주봉이 420까지 상승해야 돼요. 420까지 갈 의지가 없으면 내려와야 됩니다. 자, 오늘 포함해서 3거래일 남았어요. 3거래.
자, 일봉은 이격볼밴이 어딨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오늘 끌어올리면 max가 저는 여기라고 봐요. 388.58, 56? 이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하단선은 이 정도에 있습니다. 지금 볼밴도 여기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매수를 한다 그러면 385.38보다는 낮아야죠. 여기서 저가 사이 이 공간을 활용하셔야 됩니다. 저는 매수를 권장하고 싶은 생각이 1도 없어요. 매수를 권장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예, 지금 모든 봉이 비싸요. 모든 봉이 비싸기 때문에, 예, 이거 뭐 말도 못하게 비싼 위치에 있는 거예요. 외국인이 매수했으니까 이 정도 왔지. 예, 외국인이 매수를 안 하면 이 위치를 유지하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예, 뭐 더 올라간다고 보시는 분은 보유할 수 있겠지만 저는 매수를 권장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자, 레버리지 딴봉 볼 필요 없겠죠. 예, 만약에 내가 일봉 보고 매수하겠다 그러면 종가 아래예요. 종가 아래. 나머지 봉은 매수 가치가 없습니다. 그냥 보유 여부만 잘 판단하세요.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그 주봉 보여드릴게요. 주봉 보시면 지금이 얼마나 확률이 떨어지는 상황인지는 아시게 될 겁니다. 예, 곱버스는 6월 20일까지는 버틴다. 예, 6월 20일까지는 버텨야 됩니다. 지금은 싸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내려도 버텨야 돼요. 내려도 버틴다. 내리면 돈이 있으면 사고 돈 없으면 버텨야 되는, 예, 그런 구간이라고 봅니다. 레버리지는 팔거나 보유하고, 곱버스는 사거나 보유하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개인이 1698억 사고, 외국인이 757억, 기관이 857억 매도 중, 선물은 815억 매수입니다. 자, 이제 이거를 보고 오늘 개인이 매수하는데 이거 또 뒤집힐 거야 이렇게 생각할 거잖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안 뒤집히면, 예, 오늘은 내릴 수도 있는 거죠. 예, 뒤집히면 오늘도 버티는 거예요. 근데 저는 계속 얘기하지만 이게 급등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구조 자체가 급등이 아니면 차트를 유지할 수 없는 형태라고. 그래서 급등할 게 아니면 370대로 내려가야 된다라는 거, 예, 잊지 마세요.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